영상 열여섯 개만으로 구독자 이십만을 달성한 채널을 발견했습니다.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채널이고 애니메이션이지만 동기부여 채널인 듯합니다. 컨셉이 독특하여 오늘 이 채널을 소개해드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제작하고 대본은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등의 꿀팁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의 동기부여 영상과 다르게 애니메이션 스타일과 동기부여 멘트들이 조합된 형태로 제작된 영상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기 위해 이 영상의 주소를 복사해줍니다. 복사한 후 노트북 엘엠이라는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이 사이트는 구글에서 만든 요약 사이트로 이 사이트만 알고 가셔도 오늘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만들기를 누르고 소스 추가 부분에 유튜브 링크를 삽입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당 영상의 내용을 요약해서 알려줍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오 단계 방법이라는 내용이 요약되어 나타납니다. 또 우측에 브리핑 문서를 눌러주시면 브리핑할 수 있는 문서로 변환됩니다. 또한 아래에 있는 타임라인을 눌러서 적용해주겠습니다. 완성된 브리핑 문서를 보시면 오 단계 핵심 단계를 제시하고 실제로 실천하여 습관을 만드는 것이라는 내용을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소스로 전환을 누르면 소스에 추가되고 추후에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타임라인도 눌러서 보겠습니다. 타임라인은 영상의 처음부터 끝까지 내용을 정리해주는 기능입니다. 이것도 역시 소스로 전환을 눌러 소스에 추가해줍니다. 이렇게 소스를 모아두면 나만의 저장 공간이 생기며 추가 정리도 가능합니다. 매우 유용한 사이트이며 현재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유튜브 요약뿐만 아니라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여러 문서와 관련 내용을 한 곳에 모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리된 내용을 복사하여 챗지피티에서 대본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미 여러분을 위한 대본 작성 프롬프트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문서를 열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문서를 열어보시면 유튜브 동기부여 영상 스크립트 작성 가이드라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텍스트를 복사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내용을 보면 스크립트 작성법과 구성 방식, 인트로, 본론, 결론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 프롬프트를 붙여넣으면 다섯 개의 동기부여 주제가 나오고 다섯 개 중 하나를 선택하면 해당 주제에 맞춰 대본이 작성된다는 점입니다. 또한 이미지 프롬프트까지 생성되도록 만들어 두었으므로 여러분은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파란색 텍스트 부분을 복사하여 챗지피티에 붙여넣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개의 동기부여 주제가 나옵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추가 요청을 할 수도 있고 다섯 개 중 하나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 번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 번 주제에 맞는 유튜브 대본이 작성됩니다. 대본이 작성되면 여기에 맞는 이미지를 제작해야 하므로 내용에 맞는 이미지 프롬프트도 생성됩니다. 이렇게 대본과 프롬프트가 작성되며 프롬프트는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벌써 대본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 프롬프트를 이용해 이미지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미드저니에 접속하여 우측 설정 부분을 눌러보면 이미지 사이즈 조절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십육 대 구 비율로 만들 것이므로 십육 대 구 비율로 설정합니다. 다른 부분은 건드리지 말고 스피드는 fast 모드로 설정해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정보를 확인하면 미드저니는 유료로 이용해야 합니다. Basic plan은 월 십 달러에 약 이백 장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고 Standard plan은 열다섯 시간의 빠른 모드 이용이 가능합니다. 빠른 모드 열다섯 시간을 모두 사용하면 Relax 모드로 무제한 생성이 가능합니다. 저는 현재 Standard plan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Pro plan은 삼십 시간의 빠른 생성이 가능하며 사용 시간이 끝나면 Relax 모드로 무제한 생성됩니다. 또한 스텔스 모드 기능을 사용하면 내가 만든 이미지를 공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Basic plan이 월 십 달러이므로 이 정도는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구글 문서로 가보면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나올 수 있도록 작성된 이미지 프롬프트 코드가 있습니다. 이 코드를 복사해 미드저니 프롬프트 창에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챗지피티에서 대본의 인트로 부분에 해당하는 프롬프트를 복사해 프롬프트 창에 붙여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생성된 이미지 중 마음에 드는 사진은 바로 저장하지 말고 Upscale을 눌러 해상도를 개선해줍니다. Upscale을 적용하면 더 선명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클릭하면 왼쪽에 이렇게 제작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챗지피티 가셔서 두 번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아까 제가 만든 코드를 또 뒤에 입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조작을 해주시고요. 또다시 세 번째 프롬프트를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고 뒤에 코드를 넣어줍니다. 계속 이렇게 같은 방식을 반복을 해주겠습니다. 이미지가 네 장씩 나오니 네 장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 한 장을 선택하셔서 Upscale 눌러주시는 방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미드저니의 경우 무조건 십 달러라도 결제를 하셔야 사용이 가능하니 무료 사이트에서 제작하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캡컷 드리미나 사이트에서 무료로 이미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드리미나에서 이미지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고 프롬프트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십육 대 구를 선택하시고 품질은 십으로 설정한 후 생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드리미나에서도 이미지 네 장이 생성되었는데 품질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미드저니에 붙여넣었던 코드와 같은 기능이 드리미나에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업로드하시면 그 이미지를 참고해서 프롬프트로 입력된 추가 이미지를 제작해줍니다. 첨부한 이미지 스타일을 반영하여 제작을 해주니 이 기능을 이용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스타일을 눌러주면 비슷한 느낌의 이미지를 생성해줍니다. 드리미나에서도 Upscale 버튼을 눌러 이미지 해상도를 개선해주고 완성된 이미지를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 이미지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고 이미지를 넣어주시고요. 스타일을 동일하게 설정하여 생성을 해줍니다. 이미지 네 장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는 Upscale을 눌러 해상도를 개선해주고 동일한 방식으로 계속 이미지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지난번 다른 강의에서도 드리미나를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무료이지만 상당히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습용으로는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나 이미지가 생성되면 AI 마크가 워터마크로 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편집하실 때 사이즈 조정을 통해서 지워주는 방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미지가 모두 완성이 되었다면 이 이미지를 이용하여 그대로 써도 되겠으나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제작하려면 이 이미지를 영상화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이미지를 이용해서 영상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영상 제작은 다양한 AI 사이트가 있지만 오늘은 Runway 사이트에 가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보통 무료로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은 크레딧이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유료로 이용하시거나 Failo AI 같은 사이트에서 구글 계정을 여러 개 생성해서 제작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Generate Video에서 이미지를 불러와 주고 아까 이미지 제작 시와 동일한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줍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영상 제작 시에는 프롬프트를 굳이 안 쓰셔도 알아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됩니다. 기존 이미지를 삭제하고 또 두 번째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넣기 해줍니다. 또 같은 방식으로 이미지를 불러와서 이번에는 전체 프롬프트를 붙여넣지 않고 간단하게 스터디라고 써주겠습니다. 영상 제작 시에는 복잡한 프롬프트보다 간단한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올 때가 많으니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같은 방식으로 계속 영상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중간중간 제작된 결과물을 보고 영상이 마음에 들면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계속 같은 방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image to video를 하게 되면 보통 이렇게 걷는 장면은 앞으로 걷는 명령어를 입력해도 뒤로 걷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뒤로 걷는 영상을 삭제하지 마시고 저장해 두었다가 편집할 때 이 부분을 교정하면 됩니다. 이 부분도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미지 제작과 영상 제작이 모두 완료되었고 마지막으로 나레이션 멘트가 필요합니다. 무료 티티에스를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챗지피티에 정리된 대본을 복사해 주시고 고정 댓글에 입력해 놓은 Speech Synth 사이트에 접속해 줍니다. 여기서 텍스트 부분에 대본을 붙여넣기를 해주고 언어는 코리안을 선택해주고 나머진 그대로 두고 보이스에서 원하는 인물을 선택해주고 Synthesize를 눌러준 후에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당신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나요?
조금 느린 듯 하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해주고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른 인물을 선택을 해주고 영어 인물도 괜찮습니다. 영어 인물 선택해주고 적용을 눌러준 다음에 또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나요? 들어보세요.
네, 이 목소리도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대본 나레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집이 남았습니다. 캡컷 프로그램을 열어주겠습니다. 캡컷에서 만들어 놓은 영상과 대본 나레이션을 불러와 줍니다. 먼저 오디오를 아래 레이어 창에 드래그해주고
당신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나요?
속도가 조금 느린 듯하니 편집에서 속도를 조금만 올려보겠습니다. 많이 올리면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당신도 포기하고 싶은 지금 당장 모든 걸 내려놓고 싶다면,
그리고 멘트에 맞춰서 제작한 영상을 드래그해서 넣어주고 멘트가 더 길 때는 속도로 조정을 해서 영상 길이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멘트가 더 길 때는 영상 속도를 늦춰주면 되고 멘트가 짧을 때는 영상 속도를 올리거나 영상 뒷부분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계속 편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워터마크가 있는 경우에는 보통 테두리 사이드 부분에 워터마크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이렇게 확대해서 워터마크를 숨겨주시면 됩니다. 또한 편집 효과를 눌러서 영상과 어울리는 편집 효과를 넣어주시면 좀 더 완성도 있는 영상이 제작이 됩니다.
당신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나요?
원하시는 효과를 선택하고 드래그하거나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길이를 조정하여 편집 효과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영상과 어울리는 편집 효과를 이용을 해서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캡션 메뉴에서 자동 캡션을 생성해주면 나레이션 멘트가 텍스트로 자동 생성이 됩니다. 이 부분은 아마 캡컷 유료 버전인 것 같으니 참고해주세요. 텍스트를 클릭하시고 폰트의 색상이나 크기, 획 등을 이렇게 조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캡션을 눌러서 오타가 있는지 수정할 글씨 있는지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텍스트 위치를 이렇게 조정을 하고 더 이상 수정할 부분이 없다면 내보내기를 통해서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완성된 영상 보시겠습니다.
당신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나요? 지금 당장 모든 걸 내려놓고 싶다면 이 이야기를 꼭 들어보세요. 오늘 영상에서 당신이 절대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천 번의 실패 끝에 전구를 발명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천 번 실패한 것이 아니라 천 개의 방법을 찾아낸 것이다. 지금 당신이 힘든 이유는 당신이 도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딱 하루만 더 버텨보세요. 그렇게 하루씩 쌓이다 보면 당신은 어느새 목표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의 성장 과정입니다. 이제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이걸 하면 잘 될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만들어 보셔서 보는 시야를 넓히시기 바랍니다. 아이디어를 더해서 응용해서 만들어 보세요.